BTS, 네, 정국씨 현재 신규 앨범이 굉장히 히트를 치고 있죠. 오늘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빌보드 100에 5위인가 상위권에 랭크가 되어 계시다고 기사가 또 나오던데, 미국인도 아니고 또 외국의 사람도 아닌데 이번에 참 한국인으로서 그러시는 게, 그런 성과를 내시는 게 참 대단하고 능력이 있으신 거겠죠. 이번에 노래들이 또 다 좋다는 이야기들이 많네요. 뭐 이전 노래들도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충분히 개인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고, 왜냐하면 2023년도 운을 보더라도 자기의 이제 능력을 충분히 발휘하기에 좋은데, 하나 이제 조금 이제 우려라고 할 만한 거는 올해 이제 심적인 스트레스가 좀 많을 수가 있거든요, 스스로. 그래서 자기 내면 관리를 좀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근데 현재까지 뭐 하고 계신 거 보면은 잘하고 계시니까 딱히 뭐 걱정할 만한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일들이 다 발생을 하고 있고, 또 남은 이제 몇 달, 2023년이 이제 몇 달 남았는데 그 안에서도 네, 뭐 충분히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은데, 다만 이제 올해 2023년에 항상 경계를 해야 되는 게 자기 자신의 내면과의 싸움, 내면의 다스림, 정신적인 건강, 이런 것들이 항상 좀 스스로 신경을 잘 쓰셔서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도 더 좋은 일, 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고, 물론 살다 보면 사람이 이제 귀찮아지고 힘들어지는 시간도 오기는 합니다. 번아웃이 안 올 수는 없죠. 근데 그래도 그 모든 것들이 알고 보면은 다 이제 정신적 스트레스와 압박감, 또 화남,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이 다 섞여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정국 씨의 경우에는 정신적인 이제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하시는 일이나 이런 것들도 다 좋은 일들이고, 그 다음에 스스로 뭐 재미있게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겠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물론 이제 정국 씨가 개인사를 남들한테 이야기하고 누군가를 평가한다든지 그런 일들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뭐 걱정은 하지 않습니다만은, 이번에 이제 해외 인터뷰나 이런 모든 것들에서도 보면은 전부 다 다른 사람 탓을 하지 않고, 뭐 무대나 이런 것들에서도 전부 다 본인이 미안하다고, 다른 사람의 문제도 본인의 사과로 하는 기사들이나 모습을 봤을 때 충분히 그것들이 잘 반영이 되어서 더 좋은 사람, 더 큰 사람, 또 명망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24년부터는 더 이름이 퍼질 거기 때문에 아직 뭐 몇 달 남긴 했지만 지금 하시는 것들을 잘 유지하셔서 더 좋은 내년, 더 좋은 2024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도 정국 씨에게는 좋은 시기고, 그다음에 2025년도 좋은 시기고, 2026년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고, 그다음 지속적으로 좋은 시기들이 꾸준히 오고 있는데, 하나 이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 물론 근데 정국 씨가 일반인들처럼 윤택하지 않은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충분히 윤택한 환경을 지금 현재 유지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돕고 자신이 뭐 2인자 역할을 한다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좋고, 조금 뒤에서 다른 사람을 서포트하고 도와주는 것도 충분히 좋습니다. 아마 이제 2025년쯤이 되면은 입대를 하셔야 될 텐데, 오히려 좋죠. 오히려 좋습니다. 2025년 아까워하지 마시고 잘 다녀오시고, 또 모두 도움이 되는 일들이 발생을 하고 좋게 된 좋은 시기고요. 그리고 내년의 경우는 갑진년이 들어오죠. 일단 조금 이제 정국씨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조금 깎으려는 일들이 발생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는 과잉 대응이나 아니면 반응 자체를 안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뭐 현재 하시는 것처럼 괜히 이제 상대방들한테 억울하다 이런 식으로 반응하셔도 더 나쁜 일들만 발생을 복잡한 일이 발생을 하게 되니까 그러지 마시고 무시하는 게 가장 좋고요. 또 내년 한 해는 좀 일을 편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일에 압박감 느끼지 마시고 한 해를 이제 쉰다고 생각해도 좋을 만큼 좀 여유도 많이 가지시고 취미생활도 많이 즐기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아니라면 이제 정말 일에만 미쳐서 특히 이성과의 이제 이야기, 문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좋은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를 잘 하시겠지만 내년은 연애를 할 시기는 아닙니다. 그거는 좀 생각을 해 두셨으면 좋을 것 같고, 아마 무탈할 텐데요. 건강관리를 조금 하시기 바라고, 특히 운동 같은 거 하시다가 다친다든지 그런 것도 조심하시고, 가급적이면 이제 교통법규나 이런 것들은 잘 준수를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딱히 뭐 별다른 일들이 발생할 걸로 보이지 않고, 내년도 무탈하게 좋은 운을 유지를 할 것이고, 다만 이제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내년에 이제 연애 기사가 나면 좋지 않다는 거. 본인의 이미지에도 별로 좋지 않고, 일에도 별로 좋지 않고, 본인의 앞으로 미래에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2024년은 이성과의 교제는 조금 피하시는 편이 좋아요. 이성과의 교제는 피하시고, 물론 제가 그런 것까지 신경 써야 될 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여전히 이제 28세가 되셔서 대운이 바뀌셔도 본인에게 좋은 시기들이 많긴 오기 때문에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충분히 좋고, 그다음에 현재 활동이나 혹은 뭐 다른 쪽의 활동도 괜찮습니다. 쭉 하시던 일 잘 이어나가시면 좋겠고, 항상 이제 조심하셔야 될 거는 말과 행동 잘 조심하고, 아래 사람들한테 모범이 되고 귀감이 되는 행동들 많이 해요. 대인관계를 잘 하시면 앞으로도 문제가 없고, 다만 이제 조금 정신적, 정서적 이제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스로의 여러 정신적 관리 그런 것들은 스스로 잘 판단을 하셔서 잘 하시면 좋고. 네, 그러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정국 씨의 앞으로 일도 잘 되시기를 항상 기원을 하고, 지금도 물론 스스로 잘하고 계시지만 더욱 좋은 사람, 또 사람들이 보기에 귀감이 되는 사람, 그러한 이미지들을 더 많이 가져가셔서 정말 사람들이 본받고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기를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